안녕하세요. 여정타로입니다. 오늘은 조만간 일어날 경사스러운 일은 무엇일까요? 라는 내용으로 타로 리딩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제너럴 리딩이니 참고로 봐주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복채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시길 된다 된다 더 잘 된다 응원하는 마음 진심을 담아서 카드 리딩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카드 섞고 번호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선택의 시간 오 초 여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사 번, 삼 번입니다. 그럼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 조만간 일어날 경사스러운 일은 무엇일까? 먼저 현재 여러분들의 모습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퀸의 소드로 나와 있다 하는 것은 전문적인 실력을 갖춘 분으로서 어떤 일이나 어떤 문제를, 어, 문제가 있더라도 여러분들은 문제 해결을 철두철미하게 잘 해결할 수 있는 프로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굉장히 지금 카리스마가 있어 보이거든요. 본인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 어떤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있거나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그 일을 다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이렇게 자부를 하고 자존감이 굉장히 높은 분이다, 이렇게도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분이 지금 여기 권태에 빠져 있는 모습이에요. 내가 하는 거 나는 잘할 수 있고 또 어떤 문제 해결도 잘할 수 있는데 여기 지금 사 번의 컵 카드에서는 권태로움에 빠져 있는 모습이다. 지금은 아무것도 하기 싫다. 어떤 말도 들리지 않는다. 이렇게도 어, 볼 수가 있어요. 어, 좀 이렇게 카리스마 있는 분이 여기 권태에 빠져 있다 하는 것은 지금 약간 여러분들에게 어떤 실망스러운 일이 있지 않나 이렇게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음, 여러분들의 어떤 본 모습은 이렇게 멋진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분인데 이 사람이 카-, 어, 나는 이게 권태에 빠져 있는 나 자신이 이것은 내가 스스로도 이건 용납이 좀 되지 않는 부분이다 이렇게도 보거든요. 그래서 나는 빨리 여기 선 이렇게, 어, 밝은 곳으로 빠져나오고 싶고 나의 어떤 본 모습을 찾고 싶은 게 여러분들의 현재 상황이다. 그런데 여기 이렇게 선의 밝은 곳으로 나오고 싶은 게 여러분들의 상황인데 여기 데빌이 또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들에게 또 유혹의 손길이 일어나지 않나. 내가 여기 권태에 빠져 있는 이 어떤 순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뭐 어, 투자를 한다 하라든지 또 내가 잘 모르는 곳에 투자를 하라 한다든지 또는 내가 잘 모르는 어떤 음, 주식이나 또 부동산이나 또는 그게 아니라 하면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는데 또 내가 여기 그 어떤 사랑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생각지도 못한 어떤 어, 데빌적인 거, 악마적인 거, 또 어, 악마의 유혹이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 데빌의 손길이 다가오면서 내가 여기 악마의 유혹에 빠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 퀸의 소드는 본인의 어떤 분명한 그런 생각이 딱 정해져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나의 생각은 정확한데 이 어떤 데빌의 유혹에 빠지면 또 여기 또 쉽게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주변의 사람들의 어떤 도움이 또 필요할 수도 있다. 나의 어떤 권태로움을 해결할 수 있는 주변의 어떤 조언이 필요할 수도 있고 또 주변의 어떤 친구들이나 지인들이나 회사 동료들이나 또는 가족들 이런 사람들에게 만약에 나에게 어떤 제안이 들어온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함으로써 이 문제 해결을 또 나의 고민 해결을 드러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잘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누군가가 어, 어떤 제안을 한다거나 하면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를 함으로써 또는 고민 상담을 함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어, 그렇게 할 때 여러분들이 여기 에이스 완즈가 나와 있어요. 나의 본연의 모습을 찾게 되는 거. 음, 여기 유혹에 빠지지 않고 어, 내가 잘 모르는 곳에 빠지지 않고 여기 Ace Wands 나의 어떤 정도를 걷게 되는 거다. 이렇게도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자칫 잘못하면 어떤 이런 안 좋은 곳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주변의 도움으로 어, 나의 어떤 본연의 정도를 걷게 되는 그것이 경사스러운 일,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 조언에서도 여기 관의 카드와 남자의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 관은 정리하는 거, 끝내는 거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에게 이렇게 나를 유혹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끝내라는 거거든요. 정리하라는 거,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여기 퀸이기 때문에 어, 여자의 어떤 모습으로 보이고 있는데, 만약에 이 나에게 다, 다가온 사람이 남자라고 하면 이 남자의 관계를 정리할 필요도 있다. 어떤 주변의 어떤 사람들과 어, 좋은 어떤 조언을 구해서 음, 또는 상담을 통해서 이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할 필요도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여기 행운점으로도 세븐 소즈가 나와 있어요. 이 세븐 소즈는 내 것이 아닌 것에 탐내는 거다, 이렇게 보거든요. 이 탐을 내는 것에 정리를 하라, 이렇게도 보고도, 보거든요. 그래서 내, 어, 미련을 가지지 말고 내 것 아닌 것에 정리를 한다든지, 또 나의 삶의 어떤 균형을 찾아가는 것, 그런 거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내가 어, 여기 데빌의 유혹에서 빠져나와서 나의 어떤 본연의 모습으로 갈 때 이 나의 어떤 본연의 모습, 나의 생활의 균형을 찾게 되는 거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로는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시길 된다 된다 더 잘 된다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 조만간 일어날 경사스러운 일은 무엇일까요? 먼저 이 번 분들의 카드는 여기 오 번의 완저와 오 번의 펜타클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열정적으로 도전한 일에 지금 여기 오 번은 실패의 카드라고 볼 수가 있어요. 내가 만약에 어떤 직장에 들어갔을 때도 어떤 직장에서 여러분들의 어떤 의지와 뜻이 안 맞아서 또 이직이 일어나거나 또는 퇴사를 했거나 그럴 수도 있고, 또는 내가 어떤 부동산이나 어, 또는 주식이나 이런 쪽에 어, 투자를 해서 거기에서 어떤 많은 손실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는 인간적인 면에서도 내가 좋아했던 사람이나 그런 부분에서도 내가 그 사람과 어떤 결별이 일어났거나 그런 부분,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 여기에서도 삼 번의 어, 쓰리 소즈도 이건 상처를 받은 여러분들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음, 이렇게 어떤 손실로 인해서 내가 정신적인 상처, 육체적인 상처, 이렇게 가슴에 어, 여러분들의 어떤 상처를 많이 안게 되는 지금 현재 상황이다. 이렇게 볼 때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빨리 벗어나고 싶고, 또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극복을 할 수 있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지 않나, 이런 어, 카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직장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나의 어떤 사람의 관계에서 이런 여러분들이 지금 상처는 받았지만 여기서 다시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인데 여기 열쇠가 있어요. 열쇠가 있기 때문에 어떤 해결 방법은 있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또 내가 어떤 나의 전문적인 어, 열정이나 또 전문적인 어떤 여러분들의 프로적인 정신으로 내가 다른 쪽으로도 어떻게 또, 음, 이직을 하려고 하거나 또 직장에 다시 들어가려고 하거나 그런 직장을 지금 찾고 계시는 분들일 수도 있고, 또는 내가 금전적인 어떤 손실로 인해서 이 또 만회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도 있지 않나 이렇게 보이는데, 어쨌거나 여기에서는 굉장히 어떤 큰 아픔을 지금 겪고 있다. 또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또 질병으로 인해서 또 아픔을 또 겪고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도 보면 여기 이 카드에서는 어떤 금전적인 손실이나 어떤 아픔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해결이 될 수 있는 여기 열쇠가 여기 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상황은 굉장히 어렵고 현실적으로 아픔은 있고 많은 손실이 있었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다시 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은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빨리 벗어나야 되겠다 이렇게 어, 보이고 있어요. 어, 그럼 여러분들에게 조만간 일어나는 경사스러운 일은 무엇일까 봤을 때 여기 풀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 풀카드는 새로 시작하는 거거든요. 다시 시작하는 거. 내가 다시 희망을 보겠다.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어, 이 어려운 것을 극복을 하겠다는 의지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 경사스러운 일이고, 그렇게 하면서 내가 어떤 열쇠를 가지고 이 상황을 해결을 하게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새 출발하려고 하는 여러분들의 의지가 보이고, 영 번의 풀카드는 완전히 다시 내가 만약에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주식에 만약에 투자를 했다 또는 부동산에 투자를 했다 이렇게 하면 거기에 전문적인 어떤 음, 기술을 다시 습득을 해서 내가 해보니까 어떤 실패를 겪어보니까 이 아픔이 결국은 우리 어떤 가정에 큰 어떤 타격을 주는 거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면 그냥 예를 들어서 남의 말만 듣고 이렇게 투자를 하면 안 된다. 어, 내가 전문적인 완전한 어떤 상식을 가지고 어, 이렇게 도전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다시 생길 수도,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새로운 마음, 새 뜻으로 다시 시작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렇게 함으로써 여기 오 번의 펜타클에서 육 번의 펜타클로 넘어가는 것은 완전히 다시 업그레이드 돼서 살아나는, 음, 경, 살아나는 경사스러운 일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보거든요. 금전적인 손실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회복을 하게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여기 조언의 카드에서도 하우스의 카드와 버드의 카드가 나와 있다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가정이 다시 안정을 찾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 버드는 다른 사람의 말을 믿지를 말고 내 스스로 내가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라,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것이 결국 여러분들의 가정을 지키는 거고 가족을 지키는 거고 금전을 지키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어려운 상황이 있고 또는 어려운 뭐 직장에 관련된 부분에서도 굉장히 상황은 어려울지라도 이 상황을 어, 여러분들이 또 열쇠를 다시 찾아낸다 하면 내 가정이 살아나고 내 가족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다. 또 조언에서도 버드의 카드는 이 남의 말을 듣는 거거든요. 남의 여러 가지 또 시끄러운 이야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흔들리면 되지 않는다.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정을 찾고 여러분들이 내가 내 가정은 내가 지킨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고, 여기에서도 텐컵이 있잖아요. 이 텐컵 또한 이게 하우스하고 같은 카드라고 볼 수 있어요. 내 가정, 내 가족, 우리의 행복 이런 것을 다시 찾아낸다 이렇게 보거든요. 여기에서도 어, 행운점으로 나이트 컵입니다. 이것은 새로운 어떤 기회를 마련하는 거. 어, 새로운 기회는 다시 온다. 어, 행운이 여러분들에게 다시 손을 내민다 이렇게 보거든요. 이 행운이 다시 들어오니까 희망을 가지셔라. 그렇게 하면서 나의 행복, 나의 가정의 행복, 우리 집의 행복 이런 것을 다시 찾을 기회를 갖게 된다. 이렇게 경사스러운 일을 맡게 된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고요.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복채로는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시길 된다 된다 더 잘 된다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 조만간 일어날 경사스러운 일은 무엇일까요? 먼저 삼 번 분들의 지금 현재 상황에서 Ace Wands, 삼 번의 Wands, 십 번의 Wands, 이 Wands의 카드들이 지금 나와 있는 것을 봤을 때 어, 현재 여러분들은 내가 믿고 이렇게 일했던 열정을, 나의 열정을 다해서 일했던 그곳에서 그만두게 되거나, 어, 그렇게 하면서 내가 금전의 어려움을 겪게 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 또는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를 한 거, 그 믿은 어떤 믿고 투자를 한 그곳에서 여기 금전의 손실이 일어나면서 여러분들의 상황이 굉장히 어려워졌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 또는 여러분들이 또 믿고 사랑했던 사람이 또 멀리로 이사를 가거나 이동을 하게 되면서 나와 거리가 먼 곳으로, 어, 이사 이동이 일어났지 않나 이렇게도 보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어, 이 사람이, 음, 내가 믿던 사람이 해외로 유-, 뭐 유학을 가거나 또는 멀리 이사를 가면서 내가, 어, 마음의 상처, 마음의 아픔을 겪게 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조만간 일어나는 경사스러운 일은 결국 무엇인가 봤을 때 여기 Seven Wands 카드가 나와 있어요. 이 Wands들, 이런 Wands들은 나, 나에게 일어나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사, 어, 삼 번 분들이 이런 어려운 문제들을 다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금전적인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이 겸, 금전적인 어려움을 해결을 해내고, 또는 직장에 대한 어떤 어려움이라고 할지라도 그 직장에 대해서 내가 어, 다시 다른 직장으로 옮겨가면서 이 기-, 직장의 문제를 해결하게 된다. 이렇게도 보고, 인간적인 어떤 문제에서도 내가 그 사람으로부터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 하더라도 그런 문제에서 내가 해결이 되고, 여기 나인 컵이 나와 있어요. 이 나인 컵은 다시 내가 이 컵은 내가 마음의 안정을 찾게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마음의 안정을 찾게 되면서 내가 다시 행복을 느끼게 되는 그것이 경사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조언의 카드에서도 어, 미로의 카드 그리고 뱀의 카드가 나와 있는 것을 봤을 때 이것은 나 내가 정말 어려운 어떤 어, 미로에 미궁에 빠지는 거, 미로에 이렇게 갇히게 되는 거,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고, 이것은 여기 뱀의 카드, 어떤 나를 현혹시키거나 어, 나에게 어떤 이간질을 하거나 이런 어떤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런 사람의 말을 여러분들이 조심할 필요가 있고, 어, 나를 어, 해하는 사람, 나에게 어려움을 겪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의 말을 조심을 하셔라. 그런 사람들의 어떤 말을 들었을 때 내가 어, 이렇게 어려움을 겪게 된다. 이렇게 어, 조언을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어떤 이런 어, 사람들의 말을 믿고 내가 어떤 투자를 하거나 이랬을 때 내가 어려움을 겪게 된다. 또는 나에게 다가와서 또 어, 새로운 어떤 어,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말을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어떤 말을 조심할 때, 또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들어와 있는 어, 행운점에서 이게 스트렝스 카드가 나와 있어요. 이 스트렝스 카드는 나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또 참을성이 있다. 인내의, 능-, 인내의 능력을 가진 분이기 때문에 또, 또 심지가 굉장히 좀 굳은 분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남의 말에 너무 현혹이 어, 될 필요도 없고, 음, 내 스스로 나의 어떤 기운을 딱, 음, 정신을 딱 차리고 내가 이 어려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된다. 이렇게 어, 카드가 말해주고 있고요. 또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여기 월드 카드가 나온 것을 봤을 때 이 모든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막아내고 마무리를 짓게 되고 결국은 여러분들이 승리하게 된다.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어, 어, 옆에서 어, 이런 어떤 유혹적인 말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그것을 어, 이겨내고 견디어냄으로써 내 생활을 다시 찾을 필요가 있다. 어, 그런 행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려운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다. 지금 이런 어, 어떤 어려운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어, 여러분들이 이것을 다 어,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다. 그런 행운을 가지고 있는 분이다. 이렇게 스스로 내 어떤 나의 삶을 경사스러운 어떤 나의 삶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고요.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복채로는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시기 된다 된다 더 잘 된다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 조만간 일어날 경사스러운 일은 무엇일까요? 먼저 사 번 분들의 모습을 봤을 때 킹의 소드가 나와 있어요. 이 킹의 소드는 내가 어떤 전문적인 지식을 쌓기 위해서 나는 무던히 노력해왔고 또 여기 경지까지 올랐다 이렇게 봤을 때 그동안 여러분들이 많은 어떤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내가 어떤 어, 자격증, 전문적인 자격증을 땄거나 프로, 어, 프로가 되었다 이렇게 보거든요. 또는 어, 어떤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나는 그동안 많은 어떤 시간과 노력을 어, 투자를 했고 어려움이 있어도 내가 그것을 다 견디고 올라왔다 이렇게도 보고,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어, 또 얻기 위해서 나는 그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도 많은 참고 또 내가 그, 어, 인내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참고 어려, 어려운 상황을 내가 잘 참고 견디어 왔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까지 왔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풀카드가 나와 있는 것을 봤을 때 나는 이제는 서로 어떤 믿음의 관계가 되었거나 또는 내가 이런 어떤 힘든 시기를 거쳐오면서 내가 좀 자유로워졌다. 그렇게 하면서 그 보상을 받게 된다. 예, 그런, 어, 보상의 카드까지 지금 나와 있어요. 자유를 얻고 보상을 받게 되면서 내가 어떤 킹의 소드, 완전히 전문적인, 어, 자리에 올라오고 또, 어, 인정을 받게 되는 그런 상황에 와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음, 여러분들에게 조만간 일어날 경사스러운 일은 무엇일까? 이게 포춘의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어떤, 어, 전문적인 실력으로 내가 어떤 문서 계약의 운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어떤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어, 여기에서 또 그 직장에서 일하게 되는 운도 있을 수가 있고, 또 여기 삼 번의 코, 어, 코인 카드를 봤을 때 금전의 어떤 관계가 꾸준히 이어지는 그런 좋은 어떤 성과를 거두게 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포춘의 카드는, 어, 운명의 수레바퀴는 운명적인 어떤 관계를 유지하게 되는 상황이다. 그것이 어, 나랑 함께 꾸준히 이렇게, 어, 같이 가는 사람이나 또는 함께 가는 직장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는 내가 만약에 부동산적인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 부동산이 나랑 함께 이렇게 금전의 이익을 가지고 오면서 함께 가는 그런 문서운에, 어, 들어올 수도 있다. 이렇게 경사스러운 일이, 어, 계약의 관계, 또 문서의 관계 이런 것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고, 금전의 관계, 어, 경제적으로 음, 나를 풍요롭게 하는 그런 관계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에, 경사스러운 일이 일어날 수가 있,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 조언의 카드에서도 곰의 카드와 어, 물고기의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 곰의 카드는 최상의 어떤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물고기 또한 경제적으로 부유해지는 거, 어, 유유자작하게 나의 어떤 삶이 경제적인 안정을 찾게 되는 거다. 이렇게 나의 노력은 헛되지 않았다. 나의 인내는 헛되지 않았다. 나의 고생은 정말 헛되지 않고 내가 그런 어떤 최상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여기 엠퍼러도 어, 공공기관이나 국가적인 일 또는 대기업이나 어떤 큰 프로젝트에 내가 함께 합류를, 합류를 할 수가 있고, 거기에서 여기 퀸의 컵은 완전한 만족을 누리게 된다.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큰 어떤 노력은 헛되지 않고 모든 어떤 서류적인 것 그런 것을, 어, 획득하게 되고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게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는 확실한 경사스러운 일이 일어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들으시면서 좋으셨다면 복제로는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시길 된다 된다 더 잘 된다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